부동산 관심 많으신 분들 이 부부의 투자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방송인 오상진, 김소영 부부가 서울 한남동 건물을 이천십칠 년 이십삼억에 매입했다가 최근 무려 구십육억 원에 매각하며 수십억대 수익을 올렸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양도차익만 칠십삼억 원인데요. 공동 명의로 투자한 만큼 부부에게 돌아간 몫은 약 삼십육억 오천만 원 수준이라고 해요. 해당 건물은 한남더힐과 유엔빌리지 인근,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고급 상권에 위치해 있었고요. 이천이십 년에 신축까지 하면서 건물 가치까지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현재는 인기 음식점이 입점해 있어 월세 수익도 꽤나 쏠쏠했다고 하네요. 평소 집은 김소영이 보고 오상진은 인테리어를 맡는다고 했던 부부. 투자에 큰 욕심 없다고 했지만 이 정도면 실속파 투자자로 손색 없겠죠. 집 잘 꾸미는 눈, 공간을 보는 감각. 그게 결국 미래 자산을 만든 셈입니다. 우리도 평소 취향과 관심사가 생각보다 더 큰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한 번쯤 믿어볼 만하지 않을까요?